엔터테인먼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Jessily 부부의세계. 귀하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뉴스 레터를 시작하십시오. 부부의 세계 김희애, 박해준의 뜨거운 만남이 기대감에 불을 지핀다. 이태원 클라쓰 후속으로 첫 방송되는 JTBC 새 금토드라마 부부의 세계, 연출 모완일, 극 본 주현, 제작 드라마하우스 가 김희애와 박해준의 출연을 확정 짓고 본격적인 촬영에 돌입한다. 부부의 세계는 사랑이라고 믿었던 부부의 연이 배신으로 끊어지면서 복수의 소용돌이에 빠지는 이야기를 담는다. 폭발하는 애증 속에서 죽을힘을 다해 서로의 목을 조이는 부부의 치열한 복수가 밀도 높게 그려질 전망. 깊은 통찰로 인물들의 심리를 치밀하게 쫓으며 또 다른 차원의 웰메이드 드라마의 탄생을 기대케 한다. 대체불가 배우 김희애와 연기력 만렙 박해준의 흥미로운 조합, 이름만 들어도 신뢰를 높이는 제작진의 만남은 완성도를 담보한다. 지난해 최고의 화제작으로 손꼽히는 미스티를 통해 세밀하고 감각적인 연출을 선보인 모완일 감독과 특급 배우들의 시너지가 기대 심리를 자극한다. 여기에 인물의 내면을 세밀하게 짚는 데 일가견이 있는 주현 작가, 크리에이터로 글라인 강은경 작가까지 가세해 그야말로 신드롬 제조기 드림팀을 완성했다. 사 년 만에 드라마로 복귀하는 김희애는 자수성가한 가정의학과 전문의 지선우로 또 다른 인생캐, 인생 캐릭터 경신을 예고한다. 남편의 배신을 알고 절망의 끝까지 떨어졌다가 처절한 복수를 다짐하게 되는 인물. 부와 명성, 변함없는 남편의 사랑과 기대에 부응하는 아들까지 모든 것을 다 가졌던 여자 지선우는 믿었던 사람들의 뼈아픈 배신에 예상치 못한 운명으로 치닫게 된다. 김희애는 불안과 절망, 비통함과 처절한 분노 등을 오가는 진폭 큰 감정 변화를 호소력 짙고 섬세하게 그려나간다. 김희애는 지금까지 회자되는 수많은 화제작에서 자신의 내공과 진가를 증명해왔다. 밀회에선 연하남과의 치명적인 사랑을 절제와 격정의 감정 변이를 절묘하게 넘나들며 시청자를 매료시켰고, 미세스캅에선 인간미 넘치는 형사로 분해 호쾌한 액션까지 소화, 걸크러쉬 매력을 뽐내기도 했다. 이렇듯 독보적 존재감을 과시한 김희애가 사 년 만에 복귀작으로 부부의 세계를 선택했다는 것만으로도 드라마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킨다.
특히 신드롬급 인기를 끌었던 아내의 자격, 밀회에 이어 다시 한번 제이티비씨와 재회한다는 점도 이목이 쏠리는 대목이다. 김희애는 오랜만에 드라마로 인사드리게 돼 반갑고 기대된다. 캐릭터의 심리에 집중하고 진지하고 긴장감 있게 끌고 가는 이야기의 힘에 매료됐다. 열심히 집중해서 작품에 많은 에너지를 담아내고 싶다는 합류 소감을 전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연기파 배우 박해준은 극중 지선우, 김희애 분, 의 남편 이태호로 분해 파격 변신한다. 이태호는 천만 감독을 꿈꾸지만 현실은 능력 있는 아내 지선우의 원조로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근근히 이어가는 인물이다. 아내를 사랑하지만 찰나에 빠져든 위험한 관계로 인해 되돌릴 수 없는 깊은 수렁 속으로 걸어가게 된다. 박해준이 문제적 남자 이태호를 자신만의 빛깔로 어떻게 빚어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김희애와 박해준, 두 연기 고수들이 만들어낼 뜨거운 연기 시너지는 최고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기대를 더한다. 드라마와 스크린, 무대까지 오가며 맹활약한 박해준. 닥터 이방인과 미생을 시작으로 대세 행보에 시동을 건 그는 나의 아저씨, 아스달 연대기 등 다양한 화제작에서 스펙트럼 넓은 연기 변주를 이어가며 믿고 찾는 대세 배우가 됐다. 박해준은 부담도 되지만 설레는 마음이 크다. 지금까지 연기해왔던 캐릭터와 다른 이태호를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즐겁고 기대된다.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남다른 각오를 전했다. 한편 제이티비씨 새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는 이태원 클라쓰 후속으로 방송된다. 부부의 세계 김희애 X 박해준에게 무슨 일이? 제이티비씨 금토 드라마 부부의 세계가 시청률은 물론 화제성까지 폭발시키며 시청자들을 열광케 하고 있다. 흡입력 강한 쫄깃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 등으로 완성되고 있는 부부의 세계. 그 인기만큼 원작과 원작의 결말에 대한 궁금증까지 치솟고 있다. 지난 십일일 방송된 부부의 세계는 전국 십팔 점 팔 퍼센트 수도권 이십일 점 사 퍼센트 닐슨코리아 유로가구 기준을 기록 또 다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갈아치우며 동시간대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이는 스카이캐슬에 이어 역대 제이티비씨 드라마 시청률 이 위에 해당하는 기록으로 폭발적 반응과 함께 신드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날 지선우, 김희애 분, 가 아들 이준영, 전진서 분을 지키고 자신의 세계에서 이태호, 박해준 분을 도려내는 데 성공했다. 인생을 걸고 불행에 반격한 김희애의 치열한 복수는 완벽했다. 하지만 평화로운 일상을 깨고 이 년 만에 이태호가 돌아오면서 다시 파란을 예고했다. 부부의 세계는 사랑이라고 믿었던 부부의 연이 배신으로 끊어지면서 복수의 소용돌이에 빠지는 이 이야기를 담는다. 폭발하는 애증 속에서 죽을힘을 다해 서로의 목을 조이는 부부의 치열한 복수가 밀도 높게 그려지고 있다. 영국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원작 위에 사 년 만에 드라마로 돌아온 김희애와 박해준, 한소희, 박선영 등 모든 배우들의 열연. 원작의 본질을 심도 있게 꿰뚫은 대본과 흡인력 강한 연출 등이 부부의 세계를 열풍의 중심에 서게 했다. 부부의 세계 원작은 영국 비비씨 닥터 포스터다. 시리즈물인 닥터 포스터 시즌 원의 스토리는 아내는 남편에 대한 복수를 성공하고 남편은 사회적으로 매장을 당한다. 시즌 투는 불륜녀와 그 사이에서 낳은 딸과 함께 돌아온 남편이 전 아내를 괴롭히고 복수하기 위해 힘쓰지만 그 음모에도 호락호락하지 않은 아내의 이야기가 주를 이룬다. 부부의 세계는 이천사십구 타깃 시청률에서도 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하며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일 위에 오르는 위엄을 과시했다. 거침없는 상승세가 멈출 줄 모르고 신드롬급 열풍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시청률은 물론 화제성까지 폭발적이다. 매회 마지막 회가 아니냐는 호평까지 얻고 있다. 이에 부부의 세계가 어떤 결말로 안방극장에 소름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인다.